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글로타 십구 기 기장단입니다.
글로타 십구 기 기장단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글로타 십구 기 서울 삼 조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기장 안예은입니다.
아니, 안녕하세요. 글로타 십구 기 서울 일 조에서 활동하고 있는 부기장 김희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울 이 조 조장과 영상 부기장을 맡고 있는 고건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방 유일의 부기장이자 블로그를 담당하고 있는 부산 팔 조 부기장 진창민입니다. 반갑습니다. 희연 부기장님, 저희 글로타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한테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아, 네. 저희 글로타에 대해서 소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저희 글로타는요, 한국무역협회의 대학생 홍보대사로 한국무역협회의 중요성에 대한 의식의 함양, 그리고 무역협회의 기능과 역할을 널리 알리고 있는 무역 일 티어 대외활동이라고 할
일 티어.
일 티어, 일
수 있겠습니다.
일 티어죠.
티어.
네.
확실히 일 티어죠.
맞습니다.
진짜 무역 활동이 사실 말이 없어요.
맞아요.
진짜 많이
그리고
맞아요.
없어요.
경쟁률도 되게 높았잖아요.
네,
맞아요.
그쵸.
저희가 제일 역대급 경쟁률이었다고 전 들었는데
아.
몇이었죠? 한 삼십사 대 일? 그 정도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서류는 훨씬 더 높았던 것 같고 면접만 해서 십팔 대 일?
네.
십일 대 일? 뭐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부산이요?
아니요, 그냥 전체 통틀어가지고.
아, 정말요?
네.
전체 통? 어, 내가 아는 거랑 다른데?
어, 어, 몇이었죠?
어?
전 서울 서류가 십일 대 일, 그리고 면접이 사 대 일 그렇게 알고 있어요.
아,
왜냐면 서울은 많이 뽑으니까.
아, 그렇겠다.
네, 부산은 이제 네 명 뽑으니까 좀 그렇게 많이
아,
음,
지원해서. 진짜 대단하신 거예요.
그쵸. 부산.
대단하신 분, 대단하신 분이셨어요.
아, 알고는 있었는데, 알고는 있었는데, 부산 팔 조
저희,
네.
대단합니다.
저희가 지원한 게 거의 이월이어가지고 곧 또 지원이 열리거든요, 여러분. 그때를 꼭 노려보시길 바랍니다.
아, 그쵸.
이따 뒤편에서 서류 지원 꿀팁과 또 합격에 대한 이야기도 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사실 저희 글로타가 과제가 매번 있잖아요. 과제가 생각보다 힘든데, 네, 누가 과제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조금 빡세죠. 네.
어, 제가 하겠습니다. 일단 활동 자체는 과제 베이스로 활동을 하잖아요, 저희가. 이게 개인 과제랑 팀 과제로 나뉩니다. 일단 개인 과제 먼저 설명을 드리면 각자 블로그나 인스타그램 담당을 정해요. 그래서 저희 기수 같은 경우에는 블로그 이십 명, 그리고 인스타그램 열 명으로 담당자를 정했었는데요. 이제 개인 과제를 만약에 자신이 블로그를 맡았다 하면은 한 달에 두 번씩 블로그에 뭐 무역협회나 무역에 관련된 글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인스타그램을 맡았다 하면은 카드뉴스를 만들고 똑같이 한 달에 두 번씩 올려주시면 됩니다. 또한 개인 과제뿐만 아니라 저희가 팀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전,
총 여덟 개 조입니다.
그쵸.
네, 서울 네 팀과 그리고 지방 네 팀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팀 과제는 영상 만들기예요.
그래서 일월에는 롱폼 만들기, 이월에는 롱폼이랑 숏폼 만들기.
음.
그래서 팀별로 이제 영상을 한 개 혹은 두 개씩 만들잖아요. 아, 근데 더 만들어도 되긴 하죠.
아, 그렇죠. 더 만들어도 되긴 하는데 그럼 이제 나중에 영상 부기장 하시는 분이 조금 힘드실 수 있습니다.
음.
본인 얘기신가요?
<laughs> 또 영상 검토하다 보면은 되게 재밌는 영상들이 많지 않나요?
네. 어, 진짜로 약간 인스타 축소판을 보는 느낌인데
음.
음,
인스타에서 보는 밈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너무 되게 잘 활용해 주셔가지고 되게 재치 있고 이제 재미, 재밌고 유익한 그런 영상들이 많이 있어서 사람들이 아이디어가 좋구나 하고 조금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 조회수 많이 터진 영상도 많잖아요, 저희.
저희 부산 팔조가 십오만
<laughs>
네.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십오만이요, 지금?
와,
네, 십오만 넘었을걸요.
어, 박수.
와,
점점 올라갔었구나.
그리고 사실 글로타가 온라인 활동뿐만 아니라 오프라인 활동이 또 꽃이라고 할 수 있는데 다들 혹시 뭐 하면서 기억에 남는 순간들이 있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워크샵이 제일 기억에 남는데 어, 아무래도 글로타가 만, 그 되게 명성이 높은 활동인 만큼 해야 할 것도 많고 책임감도 많은 활동이잖아요.
음,
그래서 이 상반기 동안 달려왔던 어, 그런 걸 되게 보상해준 그런 활동, 오프라인 활동이 워크샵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음, 상반기 동안 쉼없이 달려온 저희한테 좀 다시 달리게 해준 하나의 원동력이라고 말할 수 있을
음.
음,
정도로 좋았던 경험이라고 생각해요. 또 친목 도모만 할 수 있었던 게 아니라 좀 나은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교육도 해주시고 저희가 어떤 어, 실적을 쌓았는지 그런 보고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도 마련해 주셔서 저희가 특히 트레이드 타워에서 보고를 했었거든요. 그게 되게 저는 기억에 많이
그쵸.
음,
남았습니다.
그때 이제 또 히플민 그분이 오셨잖아요.
음, 음.
진짜 유행을 선도하시는 분인데 그분이 강연을 하러 오신다고 해서 저 진짜 깜짝 놀랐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 무역협회 팔, 오십일 층이었나요?
네, 오십일 층에서 저희가 또 발표를 했었죠.
제일 어, 저는 거기에 대한 중압감이나 아, 내가 여기서 살면서 피티를 할 일이 있을까? 이곳에서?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많을 거예요, 앞으로도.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유월에 했던 넥스트라이즈.
아, 너무 큰 행사죠.
넥스트라이즈가 무엇인지 모를 것 같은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면 넥스트라이즈는 산업은행과 무역협회가 공동 주최하는 아시아 최대 규모의 스타트업 페어입니다. 매년 유월 코엑스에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내년 기수분들도 아마 참여하실 것 같아요. 홍보대사들은 이제 무역협회 부스 업무를 보조하거나 도슨트를 하거나 기업 인터뷰 이렇게 세 개의 활동으로 나눠서 진행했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도슨트를 했잖아요.
음,
이게 해외 브이아이피 인사분들께 부스를 돌아다니면서 설명을 해드리는, 영어로.
아,
네. <laughs> 그런 활
완전 브이아이피 분들이시잖아요.
대단한데요?
막 은행 총장님 막 이런 분들도 계시고.
그쵸. 맞아요. 일본 부총리 분도 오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제가 무역협회에 이름을 걸고 하는 활동이기 때문에 너무 전날에 잠이 안 오고 떨리는 거예요.
음, 부담스럽긴 하겠다.
네, 그래서 동선도 계속 핸드폰 보면서 외우고 대본도 외우고 또 어떤 부스가 있으면은 중요한 부스일 것 같으면은 그거에 관련된 그 산업군도 조금 조사를 해가고 그랬었거든요.
음.
그래서 좀 힘들었던 경험이지만 그만큼 값지고 가장 기억에 남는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저는 기업 인터뷰를 했었는데 이게 어, 소비자로 볼 수 없는, 저희가 소비자가 아닌 기업들도 많이 만나고 엘지나 노션 같은 대기업들도 많이 와서 소개를 해주시기 때문에 되게 교육이 되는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사실은 교육을 받는 것뿐만 아니라 뭐 고등학교 멘토링 같이 교육을 하기도 하잖아요. 서울 이조가
음, 그쵸.
아, 네, 맞죠.
또 멘토링을 했던 걸로 아는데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으신가요?
일단은 네, 멘토링 같은 경우에는 네, 말 그대로 이제 고등학생 분들한테 이제 무역 관련 멘토링을 해드리는 건데요. 이게 무역협회에 관한 홍보뿐만 아니라 아무래도 고등학생 분들이시니까 무역 관련 직무에 대한 정보나 아니면 무역 관련 학과, 대학교에 대한 그런 정보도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음. 이게 사월이면은 사실 학기 중이어서 과제랑 병행하기도 힘들었을 텐데 멘토링 하면서 아, 다음 후배 기수한테 이런 걸 더 하면 좋다 이런 게 있을까요?
그렇죠. 일단은 활동 초반이라서 다들 열정이 넘치시잖아요. 그때를 잘 노리셔야 됩니다. 이게 아무래도 학교 뭐 과제나 시험 준비도 있고 그 다음에 저희 글로타 과제, 뭐 영상 과제 이런 것도 있는 동시에 아무래도 멘토링을 준비해야 되다 보니까 조금 조원들과 한 일주일에 두세 번은 같이 모여야 되는 그런 조금 어려움 아닌 어려움이 있었고요.
음, 음,
드리고 싶은 꿀팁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고등학생분들이셔서 상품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아이스 브레이킹을 조금 준비를 했었는데 이제 관련 아이스 브레이킹을 준비했었는데 이제 학생들한테 퀴즈를 드리거나 해서 상품을 준 형식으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음,
어, 참여도가 되게 좋았을 것 같아요.
아, 네. 진짜 참여도가 너무 좋아서 상품이 모자랄 지경이었습니다.
서울조들은 무역협회에서 하는 어, 활동에 참여를 하고 있는데 또 부산이나 뭐 대구, 경북, 뭐 충북 그리고 또 어디 있었죠?
음, 대전.
대전. 네. 또 지부 사업들이 되게 많아서 그거 하시느라 바쁘다고 많이 들었어요.
좀 맞아요. 사실 협회 본사 사업은 서울 분들 위주시기도 한데 저희 총 네 개의 지방조들은 거의 지부 분들이랑 소통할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대구 같은 경우에는 청년무역사관학교나 어, 부산 저희는 트레이드 루키라고 무역을 한 번에 볼 수 있는 부트캠프 같은 것들이 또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음.
거의 글로타들은 필수적으로 참여하고 저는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아, 내가 많이 성장했다라고 느꼈는데 트레이드 루키는 또 새로운 어, 힘들지만 뭐 얻는 게 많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게 진창민 부기장님께서 되게 다양한 활동을 하셨잖아요.
음,
글로타 포함해서 그 트레이드 루키도 하시고 지탭도 하시고 좀 이 활동들의 차이점이나 가장 마음에 든다, 내가 너무 성장하고 좋은 경험이었다라고 할 수 있는 활동이 있을까요?
음, 저는 사실 이런 자리에서는 글로타라고 말을 해야 되잖아요.
<laughs> 잘하셨습니다.
아, 근데 전 지탭입니다, 사실은.
아,
아,
지탭이 글로벌 연수실, 저희 글로타랑 같은 사업단에서 구성을 하는 건데, 어, 중소기업이랑 도우면서 해외 마케팅이나 해외 영업까지 되게 전반적인 활동을 배울 수 있어가지고 각 학교별로 지탭 사업단이 있다면 여러분들 꼭 참여하시는 걸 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글로타도 좋은 활동이라는 점.
맞습니다.
음.
네, 그럼 기장단 여러분, 저희 기장단 활동은 어떠셨을까요, 다들?
어, 뭐 솔직하게 말하는 거예요?
아,
아니면 뭐.
근데 뭐
아무래도 네,
어, 네.
어차피 뭐 나가는 건 저희가 영상 검토 없이 나가니까 한번 솔직하게 얘기해
맞아요.
네, 네, 저
볼까요? <laughs>
아, 네. 그러면 저부터 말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연락을 진짜 많이 해야 돼요.
음,
맞죠.
저뿐만 아니라 기장단 여러분 모두 고생하셨겠지만 담당자님이랑 연락을 많이 해야 되고 또 이제 개인적으로 저희 홍보대사분들 연락도 받아야 되고 조장님들 연락도 받아야 되고 하니까 뭔가 그 담당자님과 홍보대사들 그 중간에 서서 연락할 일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해외여행을 두 번 나갔었는데 그때마다 이제 계속 핸드폰으로 답장을 드리고 했던 기억이.
아,
그리고 두 번째는 초반에 일이 많은 점이 좀 저는 버거웠어요.
음,
음, 많긴
음,
네.
해요, 사실은.
네, 정리해야 될 것도 많고.
네.
그쵸.
초반에는 이제 사월에 저희가 발대식을 했죠. 그리고 오월에 캠퍼스 투어를 갑니다. 이게 조금 빡세요. 오월에 캠퍼스 투어를 가는 게. 그리고 유월에 넥스트라이즈, 팔월에 워크숍, 이렇게 근 한 네 달에서 다섯 달 사이에 중요한 활동들이 다 모여 있으니까 이게 긴장을 놓을 수가 없이 기장단이 계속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또 세 번째로는 좀 경각심을 계속 갖고 있어야 되는 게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저는 전체를 보는 기장의 역할이고 또 희연님은 인스타, 창민님은 블로그, 건님은 영상 하시니까 이 중에서 누락된 게 있는지, 뭐 영상 계획서 업로드가 안 된 조가 있는지 등을 계속 확인을 하다 보니까 뭔가 쎄한 날이 있어요.
음,
그러면 그날은 누가 뭐 하나 안 한 날인 거예요.
음,
<laughs> 그래서 이제 서로 만약에 기장단을 하시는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딱 내 업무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어, 어? 얘 뭐 하- 빠진 거 없나? 이거 안 한 거 없나? 식으로 좀 계속 서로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기장님이 확실히 고생을 진짜 많이
음, 그쵸.
많이 했죠. 예.
하셨던 것 같아요.
다음 이십 기 기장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인스타 담당인 희연 부기장은 뭐 좀 힘든 일 없었나요?
어, 인스타나 뭐 블로그도 마찬가지겠지만 온전히 이거를 한 채널을 맡아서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모든 검수하고 모든 주제 같은 걸 취합한다는 입장에서는 조금 힘들긴 했었는데요. 아무리 어, 조금 힘들더라도 만들어간다는 입장에서 되게 의미 있고 보람된 일이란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기장단 다시 한다 해도 할 것 같긴 합니다.
갑자기요?
<laughs>
<laughs> 진심이죠?
네, 당연하죠. 어, 기장님.
어, 아, 에, 다시 한다.
다시 한다? 다시 한다.
다시 한다.
아, 다시 한다.
다시 한다.
근데 기장을 다시 한다?
글로타 다시 한다.
<laughs>
<laughs> 장난입니다.
블로그는 어땠어요?
블로그는 사실은 개인 블로그에 업로드를 하고 이 주 간격으로 우수 과제를 선정해서 그 우수 과제물만 블로그 최종 저희 글로타 공식 블로그에 업로드하는 형태인데요. 그래서 저희는 전체 총 스무 명의 블로그들을 다 확인하면서 가이드라인에 벗어난 건 없는지를 확인해야 되고, 내용이 너무 훌륭하더라도 주제가 홍보 시점이라나 홍보 시점이나 고려해야 될 상황들이 많기 때문에 이거를 수치화하는 체계를 구축하는 게 조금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저희 기장단이 그렇게 단점만 있는 건 아니고 사실 장점도 엄청나게 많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학생 신분임에도 이제 아무래도 저희가 대리님이랑 메일을 주고받잖아요.
음, 음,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러 메일 매너 등이나 뭐 책임감이나 이런 거를 기를 수 있다는 점에서는 저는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음,
음, 또 건님은 유튜브 관리하셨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하실 말씀 없으세요?
어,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사실 영상 계획서나 뭐 사람들이 보낸 영상 같은 경우를 저희가 이제 제가 검수를 해서 대리님한테 메일로 드리는 역할을 하는데요. 정해진 날짜에 업로드를 하고 그 다음에 사람들의 영상 계획서를 날짜에 맞춰서 대리님께 송부 드리는 역할을 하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어렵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음. 기장단 그래서 추천하시나요?
어, 일단 나는 기장단 너무 좋은 것 같아. 학생 신분에서 많은 걸 경험할 수 있는 자리였던 것 같아. 왜냐면 담당자님들이랑 이제 끊임없이 우리랑 소통하면서 많은 권한을 주시잖아. 그래서 홍보대사 의견을 듣고 그거를 담당자님께 전달하고 뭐 해당 사항이 우리 활동에 반영이 되고 이런 게 되게 뿌듯해서 좋았던 것 같아.
음, 음,
무엇보다 우리끼리 되게 돈독해진다는 점,
맞아, 맞아. 음, 약간 전우회 이런 느낌.
음, 진짜.
전후에 네, 그런 것 같습니다. 희연 씨는 어때요?
맞아. 어, 나도 앞서 말했던 것처럼 음, 내가 이 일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지, 또 동시에 어떻게 이, 이 활동을 좀 더 나은 방향으로 어, 가져갈 수 있는지 좀 함께 고민하는 자리가 기장단이라고 생각하는데, 음, 이 시간이 좀 그래서 난 너무 가치 있었고, 또 무엇보다 함께한 사람들이 어, 또 많은 자극점이 됐기 때문에 <laughs> 다시 돌아간다고
음. <laughs>
<laughs>
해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생 신분에서 뭐 사회생활을 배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저희 모두 대리님이랑 메일을 여러 왔다 갔다 주고 많이 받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학생 신분에서는 경험해 볼 수 없는 이제 사회생활, 그러니까 메일 매너라든가 그런 것들을 많이 배울 수 있어서 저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저는 뭐 앞서서 다 말씀해 주셨는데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일을 관리하는 능력이 진짜 많이 길러졌던 것 같고, 뭐 기획이나 이런 의견도 많이 낼 수 있고, 그리고 기장단이 서로 남의 일처럼 굴어지를 않아서 다 내 일처럼 하고 뭐 연락 오셔도 제일 빨리 보내려고 하고 이런 것들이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기장단을 하시게 된다면 꼭 필수적인 역량이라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글로타를 준비하는 이십 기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해볼까요?
네, 저는 어떤 사람이 지원하는 게 좋은지 이제 대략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무역 대외 활동의 최정상에 서고 싶은 사람.
최정상.
아, 죄송합니다.
아, 원탑이니까 사실은 뭐.
최정상 <laughs> 일 티어니까요.
최정상. 맞죠? 두 번째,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도전 정신이 있는 사람. 그리고 세 번째, 이기적이지 않은 사람.
음.
네, 이렇게 전국 각지에서 뽑은 능력 좋은 사람들과 네트워킹을 할 수 있다는 게 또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네트워킹 좋아하시는 분들도 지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제가 어떻게 부산 사나이인 진창민을 만날 수 있었겠어요.
아, 아, 제가 지금 사투리 안 쓴다고 지금 힘들거든요, 상당히.
맞습니다.
<laughs>
그럼 뭐 희연 혹시 서류 합격 꿀팁을 되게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그거 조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아무래도 이십 기 또 지원하시려면 서류 합격에 대해서도 많이 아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사실 서류 합격도 쉬운 대활동은 아닙니다.
음.
저 힘들죠.
창민님, 그 서류 경쟁력이 얼마라고 하셨죠?
저희 시- 서울은 십일 대 일? 뭐 그 정도였던 것 같고 지방은 조금 더 높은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서류 십일 대.
음, 네, 그래서 전략도 잘 잡고 가는 게 중요한데요. 일단 가장 큰 팁은 진짜 필요한 스펙을 쓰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 뭐 여러분들 서포터즈 뭐 자격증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 중요한 건 모든 걸 보여주는 게 아니라 진짜 글로타에 뽑히기 위해서 필요한 스펙이 뭔지 가려낼 줄 아는 능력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음.
제 예시로 들어보자면, 음, 저는 뭐 데이터 분석 학회라던가 공기업 기자단, 뭐 엠디 인턴 이런 다양한 스펙이 있었는데, 어, <laughs>
오.
뭐가 많았네.
네, 그, 뭐 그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글로타한테 필요한 스펙이 뭔지 좀 생각하는 시간이 중요했던 것 같아요.
음.
뭐 예를 들어서 저는 그 스펙 중에서도 공기업 기자단이 좀 핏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왜 그랬냐면 뭐 무역이나 물류랑 관련된 홍보부를 되게 많이 만드는 활동이었어요. 그 활동이. 그래서 이 경험을 최대한 녹여낸 자소서를 쓰고 그걸 디벨롭한 답변으로 좀 면접도 수월하게 봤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런 제가 여러 가지 다양한 경험을 가지고 있어도 그걸 펼쳐놓기보다는 내 킥이 뭔지 잘 생각해보고 좀 고민하는 진심 어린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러면은 또 고건 홍보대사께서는 할 말이 진짜 많으실 것 같아요.
아, 맞죠.
<laughs> 음, 어, 뭐 한번 면접 복장부터 좀 전반적으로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아, 일단은 면접 관해서는 일단은 저희가 무역협회 홍보대사잖아요. 말 그대로 이제 홍보대사라는 걸 이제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원하실 때 뭐 내가 무역을 뭐 이만큼이나 잘 알고 있다, 뭐 이런 활동을 많이 해봤다, 뭐 이런 것보다는 내가 어떤 방식으로 이걸 홍보를 할 수 있다, 말 그대로 홍보에 이제 포커스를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도 모두 그 질문 아시죠? 뭐 키타와 아유, 다시 다시 키타와 글로 키타 글로타.
글로타의 차이점, 아, 아, 키타와 코트라의 차이점. 제 머릿속에 지금 코트라가 아예 없어가지고 <laughs> 아예 저는 코트라 생각도 안 하고 있어가지고.
덱스터즈 하지 않아요? 코트라 덱스터.
그러니까 나도 덱스터즈 있었거든.
나 미안해요.
아, 이거 면접 때 뭐 질문이 나온다고 되게 인터넷에 말이 많았는데 저희 다 안 나왔잖아요, 그쵸?
<laughs>
맞아요.
다 안 나왔고, 그쵸?
물어보지도 않았죠.
족보를 싹 바꿔놓으셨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준비하실 때 뭐 인터넷에 지금 떠도는 그런 질문 말고 홍보에 초점을 맞춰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리님도 또 바뀌었잖아요. 담당하시는 대리님이.
아, 네, 맞아요.
뭐 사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될지는 모르겠는데 대리님이 뽑으실 때 이 홍보라는 포인트에 훨씬 크, 큰 초점을 맞추신다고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기도 했고요. 면접 보실 때 뭐 떨지 마시고 내가 어떤 방식으로 홍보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지금까지 이런 홍보 강-, 지금까지 이런 홍보 관련 활동을 해왔으면 어떤 수치를 뽑아냈다, 뭐 이런
음.
음,
식의 답변이 조금 더 경쟁 우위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말이 조금 길어지는데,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팔 기 박재성님한테 되게 큰 도움을 많이 받았었거든요.
음. 어.
그분도 그때 이런 비슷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지원하기 전부터 무역 뉴스를 정리해서 분석한 글을 블로그로, 블로그에 연재를 했었고요. 이게 저는 되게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 블로그 주소를 이제 캡션에 남겨놓을 테니까 네, 여러분들 궁금하시거나 여쭤보실 거 있으시면 저한테 여쭤봐 주시면 상황이 닿는 대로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
음, 어, 그러면 건님은 원래 이전에 했던 활동들이 많이 없는데 글로타를 위해서 무용뉴스를 연재를 하신 거네요?
어, 네, 맞. 진짜로 저는 이제 희한이와는 다르게 그 전에는 활동이 그렇게 많진 않았었거든요.
와.
아예 없는 건 아니었지만서도. 그런데 이런 활동, 그러니까 이런 무역뉴스 연재 같은 거를 통해서 아무래도 조금 더 경쟁 우위를 얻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뭐 또 복장에 관해서는 하실 말씀이 또 있, 있으실 것 같은데.
아, 이게 저는 복장에 대해서 하고 싶은 말이 참 많은데 여러분들 정장 입고 가지 마세요.
<laughs> 음.
제가, 제가 본 게 다는 아니지만 진짜 면접 볼 때 거의 저 혼자 정장을 입고 갔었고, 붙고 이제 발대식에 가서도 정장을 입고 갔는데 <laughs> 이게 서른 명이 저 빼고 다 정장을 안 입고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진짜 그때, 아니, 후회는 안 하지만 되게 많이 당황을 했었고, 저희 조에서는 아직도 그거 가지고 많이 놀리고 있거든요.
음. <laughs>
그렇기 때문에 뭐 정장까지 입으실 필요는 없고 그냥 포멀하게 캐주얼하게 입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저는 처음에 딱 들어갔을 때 이제 다들 어색하잖아요. 아, 담당자님이 저기 앉아 계시는구나. 좀 분위기 풀어주시려고 그렇게 생각했네요. 또 창민님 하실 말씀 있으세요?
저는 사실은 시- 어, 떨어진 분들한테 한마디 하고 싶은데요. 저는 십팔 기 때 지원을 했다가 떨어졌었거든요. 그때 뭐 스펙이 부족한 건 아니었고 그때 당시에도 막 공모전 수상만 열 개 이런 거였는데 일 년 동안 또 글로타를 새로 준비하면서 느낀 거는 핏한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내가 이런 역량이 있는 사람은 맞지만 우리가 어쨌든 홍보 활동 그리고 무역 활동이다 보니까 내가 여기서 총체적으로 뭘 보여줄 수 있는가를 많이 생각을 해봐야 되고, 그리고 서울이랑 지방이 분리가 되어 있잖아요. 지방 홍보대사분들은 서울 면접 자료라든지 뭐 서류 자료 이것보다는 그 각 지방 홍보대사들이 올린 후기 자료를 적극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이거 진짜 꿀팁인 것
어, 그러니까요.
음.
같아요.
음,
혹시 예상 질문 하나 여쭤봐도 될까요?
저희는 엠비티아이를 처음에 물어보셨어요. 부산 같은 경우에는.
오,
근데 아마도 부산은 그래서 저희 팀은 분위기가 너무 좋거든요.
음,
그 엠비티아이 질문이 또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어, 또 하나 예상 질문 말고 저는 함양해야 될 자세가 있다면 이 일이라는 게 사실 저희도 그렇지만 딱 n분의 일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에요.
음, 맞아요.
그래서 내가 좀 더 더 하는 게 나한테는 더 남는 일일 수도 있으니까 구태여 이건 너 거, 이건 내 거 이렇게 분리하지 마시고 서로 하려고 하는 게, 그리고 그런 이기적이지 않은 모습이 글로타에는 정말 중요한 자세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러면 기장님한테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그 이제 저 방금 지방 면접 질문을 이제 말씀을 조금 해주셨잖아요. 그래서 서울 관련해서 혹시 면접 질문 기억나시는 게 있으신가요?
아, 저, 제가 받은 면접 질문 중에서 가장 허를 찔렀다, 이거는 생각도 못 해봤다 하는 질문이 친구들 사이에서 별명이 무엇이냐라고
음,
맞죠.
어,
여쭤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행히도 제가 면접을 세 명이서 봤는데 제 가장 끝쪽에서부터 시작을 했어요. 제가 가장 마지막이어서 생각할 시간이 조금 있었는데 저희 면접조에 계신 분들은 엄마, 또 기억이 안 나요. 뭐 약간 천사? 약간 그런 착한 이미지였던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진짜로 그런 이미지는 아니어서 유재석이라고 대답했거든요.
음,
<laughs> 건님이나 희연님은 있으세요?
저는 기억나는 게 지금, <laughs> 지금 제 카톡에 카톡이 몇 개 쌓여 있냐 뭐 이런 거를
아,
특이한 질문.
여쭤보셨던 게 기억이 나고요. 그다음에 뭐 전형적인 질문이지만 뭐 갈등 상황이 생겼을 때 어떻게 뭐
아,
음,
풀어가느냐 뭐 이런 거 위주로 여쭤보셨던 것 같아요.
저는 그 갈등 상황을 부산에서 똑같이 질문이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웬만한 답변 가지고는 안 되는 게 저희는 꼬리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갈등 상황을 이렇게 했다. 그럼 그런 사례가 있냐? 혹은 뭐 그래가지고도 추-, 충돌이 일어나면 어떡할 거냐? 뭐 안 맞아지면 어떡할 거냐? 이거에 대해서 그때 답변을 성실히 해서 저는 사실 뽑혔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저희 지금 너무 다 알려주는 거 아니에요, 근데?
아, 뭐.
<laughs>
어, 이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아무래도 좀 좋은 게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도움이 많이, 그쵸.
음.
<laughs>
열심히 준비하시면 또 얻는 게 있어야 하니까요.
네.
그러면 또 희연님만의 면접 꿀팁이 있을까요?
음.
어, 제가 생각하는 면접 꿀팁은 일단 경청하는 자세는
음,
음.
무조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 되게 남의 말을 듣는 사람이 되게 좋아 보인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면접장 같이 들어가시는 분들이 모두 탈락하고 모두 붙는 건 모르는 일이니까요.
맞죠. 맞죠.
어, 되게 경쟁하는 마음보다는 좋은 자세로 어, 면접에 참여하시는 건
음,
네.
추천드리겠습니다.
저희 지방조 중에 한 곳도 한 면접 조에서 다 뽑혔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음,
맞아요.
맞아요.
저희 조도 저희 조도 그 같은 조 중에 저랑 이제 사 조의 나원이가 같이 붙었었거든요.
다시 만나서 놀랬다고. 어. 음.
어,
음,
그래서 뭐 그 조 중에 뭐 한 명만 붙는다 이런 거는 딱히 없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저는, 저는 꿀팁이 면접이 사실 경쟁은 아니지만 저는 이걸 어떻게 튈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포포를 만들어 갔는데 어떻게 만들어 갔냐면 그간 부산에 업로드된 영상을 내가 바꾸면 어떻게 바꿀 건지 다 썸네일이나 영상 편집 방법을 아예 구축을 해서 그걸 드렸던 것 같아요.
오,
근데
아,
아 진짜 엄청나시네요.
그거를 엄청 좋게 평가하시고 저는 그게 좀 킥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와,
어, 그러면 포트폴리오를 뽑아서
어.
네.
면접 전에 드렸던 거죠.
네네.
와, 이,
이런 분들 진짜 회사 면접에서 만나고 싶지 않아요.
맞아요. 아. 그리고 뭐 또 다른 특이사항 같은 거 있을까요?
일단은 제가 느끼기엔 이건 오피셜은 아니에요. 오피셜은 아닌데 일단 저희가 서울의 남자가 지금 세 명 있잖아요.
음,
서울의 남자 세 명 모두 군필이고 혹시 지방에는
저희도 미필인 사람 아예 없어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미필 분들은 조금 어려우실 것 같고 군필 위주 분들이 조금 지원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군필 얘기와 상통하는 얘기로 활동 기간이 사월부터 이월이기 때문에 십일 개월이라는 긴 호흡을 가지고 있어서 뭐 미래의 그 교환학생이나 뭐 어학연수 등을 좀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에, 지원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또 중간에 빠지면 타격이 크거든요, 이게.
네, 맞아요.
맞아요.
저는 뭐 뭔가 좀 이것저것 많이 경험해보고 싶은 이 학년이나 아니면은 아, 딱 마무리 활동으로 뭘 하나 더 하지 생각하고 있는 활동을 많이 한 삼 학년 분들한테 되게 추천하는 것 같아요.
확실히 좀 시간적인 여유가 있는 분들이 어, 좀 할애를 많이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기장단이 모여서 회고 영상 찍어봤는데요. 다들 소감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저는 글로타 선발에 많이 힘을 쓰는 만큼 배울 점이 많은 홍보대사들을 만나거든요. 같은 필드에서 활동하는 동기들이 굉장히 많은 자극제가 됩니다. 이 기회 놓치지 않게 꼭 글로타 이십 기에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글로타 꼭 하세요. 진짜 후회 없는 활동이었고 글로타에서 만난 여러 인연들 덕분에 공모전도 여러 번 수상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마지막으로 홍보 그 키워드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글로타 시작할 때는 따뜻한 봄이었는데 어, 벌써 추운 겨울인 거 보니까 실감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음...
저한테는 조금 힘들고 많이 의미 있는 활동이라고 말하고 싶은데요. 어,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이십 기 지원에 많은 팁을 얻어갈 수 있는 기회였다, 기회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십일 개월의 활동이 쏜살같이 지나갔는데요. 끝날 때 되니까 아, 이거 좀 더 잘해볼 걸 하는 후회가 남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만큼 많이 얻어가는 활동이니까요. 기회 놓치지 마시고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기장단이 올리는 삼행시 한번 듣고 가시죠.
삼행시.
글!
글로타 이십 기.
로!
놓치지 마세요.
타!
자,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